이전 강의에서 우리는 금속 결합과 금속의 자유전자 이론에 대해 논의했다. 이 이론은 주어진 금속 고체나 원자의 외부 전자가 전체 고체 주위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고 설명한다. 그것은 개별 금속 원자의 핵이 외부 전자를 매우 약한 전기력으로 붙잡고 있으며 그것은 전자가 전체 고체 금속을 자유롭게 움직이거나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비록 전자가 전체 고체 금속 안에 머무르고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지만 그것들은 실제로 금속의 표면에서 벗어날 수 없거나 전자가 주변 대기로 빠져나갈 수 있는 충분한 에너지를 얻을 확률은 매우 낮다. 어떤 면에서 우리는 전자가 금속 고체 안에 갇혀 있다고 생각할 수 있다. 이제 전자는 금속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금속이 실제로 강체 상자라고도 알려진 유한한 포텐셜 우물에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고 상상할 수 있다. 전자가 금속 안에 있을 때, 즉 그 포텐셜 우물 안에 있을 때 포텐셜 에너지가 0이 된다는 것은 그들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포텐셜 에너지는 전자가 금속의 표면에 도달했을 때, 즉 금속의 가장자리에 도달했을 때 매우 높은 값으로 뛰어오른다. 전자는 높은 전위 장벽을 실제로 극복할 충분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전자는 금속 안에 머물게 된다. 물론 양자 터널링이 일어날 수 있고 그 전자들은 실제로 대기 중으로 빠져나갈 수 있지만 그것이 일어날 확률은 매우 작다. 이제 우리가 포텐셜 우물 안에 갇힌 전자와 같은 입자는 이 방정식에 의해 주어진 양자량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우리는 그 에너지가 주 양자수 n에 의해 결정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은 전자가 어떤 주 양자수에 의해 주어졌을 때 가질 수 있는 양자화된 에너지의 양을 우리에게 준다. 그래서 에너지 E는 n제곱 곱하기 플랑크의 상수 h제곱 나누기 8 곱하기 전자의 질량 m 곱하기 강체 상자의 너비 L제곱과 같다. 비슷하게 금속 고체 안에 갇힌 전자는 에너지 상태를 정량화하지만 문제는 얼마나 많은 양의 에너지 상태가 실제로 존재하는가이다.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파울리 배타 원리를 생각해보자. 파울리 배타 원리에 의해 모든 전자는 4개의 양자수의 특정한 고유한 집합에 의해 주어진다. 주어진 전자 밀도에서 오직 2개의 전자만 주어진 전자 궤도에서 찾을 수 있다. 그리고 우리가 전체 금속 안에 매우 많은 수의 전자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많은 양의 양자 상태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다음 예시를 볼 때 우리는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제 전자가 실제로 고체 금속 안에서 취할 수 있는 모든 양자 상태의 모든 가능성을 설명하기 위해 우리는 다음 방정식에 의해 주어진 상태 밀도라고 알려진 수학적 함수를 정의한다.
그래서 이것은 상태 밀도라고 알려진 수학적 함수인데 이것은 고체 금속 안에 있는 전자들이 실제로 취할 수 있는 단위 에너지당, 단위 부피당 가능한 모든 양자 상태의 분포나 밀도를 우리에게 준다. 이 방정식에서 M은 전자의 질량이고 E는 전자의 에너지이다. H는 플랑크의 상수이며 파이 또한 상수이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이것을 XY축에 표시할 수 있다면 우리는 다음과 같은 곡선을 얻을 수 있다. 여기서 Y축은 상태 밀도를 나타낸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방정식은 매우 유용한 함수이다. 우리는 이 함수를 어떤 두 에너지 값들 사이에 적분해서 실제로 그 에너지 상태들 사이에 존재할 수 있는 단위 부피당 양자 상태의 수를 계산할 수 있다. 이 값을 계산해서 부피에 곱하면 전자가 실제로 취할 수 있는 양자 상태에 가능한 수를 우리에게 줄 것이다. 예를 들어 E1이 이 값과 같고 E2가 이 값과 같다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것을 적분할 수 있으며 이 전체 영역은 기본적으로 단위 부피당 양자 상태의 수를 우리에게 줄 것이다. 만약 우리가 모든 금속 고체의 부피를 알고 그것을 곱하면 가능한 양자 상태의 모든 양을 얻을 수 있다. 다음 예에서 이 함수를 사용하여 양자 상태의 수를 대략적으로 계산해보자. 부피가 1.2cm인 고체 금속에서 5전자볼트에서 6전자볼트 사이의 에너지를 가진 전자에 대해 상태 밀도 함수를 사용하여 모든 에너지 양자 상태의 수를 알 수 있다. 이제 이 정의에 의해 우리는 로 E에 의해 주어진 상태 밀도가 단위 부피, 단위 에너지당 가능한 양자 상태의 수로 정의됨을 알 수 있다. 그래서 만약 우리가 이 로 E 함수를 가지고 에너지의 변화와 우리의 전체 금속 고체의 부피로 곱한다면 우리의 가능한 양자 상태의 수가 대략 얼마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이 특별한 경우에 대한 에너지 변화는 단지 6전자볼트 빼기 5전자볼트인 1전자볼트와 같으며 그것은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주울의 에너지와 같다. 이제 부피를 사용하려면 먼저 미터로 변환해야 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10의 마이너스 6승으로 곱하여 센티미터를 미터로 바꾼다. 그래서 이 전체 방정식을 로 E에 연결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값을 실제로 대입해보자. 이 경우 에너지는 두 개의 값의 평균을 취하기 때문에 6 더하기 5를 2로 나누면 5.5 전자볼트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주울로 변환하려면 5.5를 취해서 간단히 8.8 곱하기 10의 음수 또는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주울로 곱하면 8.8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주울로 곱하면 된다. 그러면 8 곱하기 루트 2 곱하기 파이를 곱한 다음 전자의 질량 9.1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1승 킬로그램까지 곱한다. 그리고 이 수식을 계산하면 가능한 대략적인 양자 상태가 이 값에 의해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 상대적으로 작은 부피에 의해 주어지는 전체 고체 금속 내부의 전자가 실제로 가질 수 있는 가능한 양자 상태는 약 1.91 곱하기 10의 22승으로 매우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다.